안녕하세요. 김성욱입니다. 퓨전 360 유저 모임에 이병현 유저님께서 문의하신 내용이 있었는데, Stormbreaker의 도끼날, 제가 댓글로 답변을 드리긴 했는데 퓨전이 가지고 있지 않거나 좀 약한 기능들이더라고요. 그래서 퓨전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 날 부분에 있는 이러한 형상들을 한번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도끼날 지금 형태를 보면 좌우 대칭인 형태가 많은데, 좌우 대칭인 형태인데, 좌우 대칭 형태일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중간 평면을 이용을 해서 돌출이나 회전을 양쪽으로 이제 해주면은 모델링 하기가 좀 편하겠죠. 그래서 저도 처음에 돌출을 하고 그 다음에 측면에서 이렇게 날 부분을 커팅할 부분을 profile을 잡고 스케치를 하고 회전을 해서 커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인이 될 부분을 자 이렇게 스케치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 윗면에 했어요. 근데 말씀드린 대로 좌우 대칭이니까 이제 안쪽에 있으면 좀 작업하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스케치를 다른 면에 했는데 같은 Z값만 다른 평면상에서 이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좀 편한 방법이 있겠죠. 가운데 스케치로 옮기고 싶을 때는 해당 스케치 오른쪽 클릭해서 Reference Sketch Plane이라고 메뉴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새로운 스케치면을 어디로 할 거냐 해서 origin에 XY 평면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XY 평면으로 스케치가 그대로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이 윗면에서 스케치를 했지만은 중간 평면에서 스케치를 한 것처럼 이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스케치를 일단 이렇게 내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돌출을 하는데 그냥 어떤 높이 값을 가지면은 이 측면 부분에 이 높이 쪽으로 또 커팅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실제로 모델링은 solid 모델링으로 하고 이제 패치 모드로 와서 새로운 면을 하나 만듭니다. Offset 명령을 이용을 해서 이 두 개의 면을 제가 원하는 높이만큼, 예를 들어서 1.5 높이만큼 new body로 새로 하나 만들어 주게 되죠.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은 solid, 위쪽에는 surface 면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좀 보시기 편하게, 그래서 이 body, solid body를 잠깐 가시성을 끄고 보시면 이렇게 surface가 있죠. 그리고 스케치를 한번 이렇게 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solid body에서 1.5mm 지금 offset한 이 surface까지 돌출할 스케치 면을 제가 한번 돌출을 한번 해보죠. 모델에서 Extrude, 돌출할 면을 선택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 면이 어디까지 올라오느냐, distance가 아니라 to object라고 해서 이 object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윗면까지 올라오면서 이런 solid가 만들어지는데 이 solid가 new body가 아니라 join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join할 원본 body가 꺼져 있죠. 가시성이. 그래서 얘를 켜주고 나서 이제 켜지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cut이나 join이나 intersect 같은 부울 연산을 할 수가 있는데 join을 선택을 하고 제가 OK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만들었던 body를 잠깐 꺼볼게요. 그리고 잠깐 스케치도 다시 꺼보면은 자, 이런 형태로 바로 돌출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돌출을 안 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자, 다시 이게 end of part였나 feature였나 이 바를 움직여서 extrude를 안 한 것처럼 그 전 상태로 돌아가서 여기서 또다시 한번 patch mode에서 offset으로 면을 만들어 줍니다. 이번에는 높이 값을 뭐 3mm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고 나서요. 역시 처음에 했던 이 스케치 부분에서 돌아와서 모델 모드로 가서 다시 돌출을 하는 거죠. 자, 스케치 선택하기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잠깐 body를 끄고 돌출할 스케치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이 스케치를 돌출을 하는데 distance가 아닌 to object로 해서 아까 offset한 3mm offset한 면 선택을 해주고 역시 컷이 아니라 join으로 해서 만들어주면은 자, 완성이 됐고 surface 꺼주고 스케치 꺼주고 아, 켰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제가 원하는 그 도끼에 있는 어떤 형태를 모델링을 이렇게 이제 완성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사실 도끼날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뭐 도끼 역할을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아까 스케치 2번 가보면 자, 지금은 스케치 2번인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번 스케치를 더 해볼게요. 그래서 거기서 대략 한 뭐 이렇게까지 이 정도로 볼까요? 이렇게 하나 스케치를 완성을 해주고 한번 스케치를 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스케치가 회전이었으니까 회전할 기준이었던 축도 잡아주고 여기서 역시 create인데 revolve로 스케치 2번을 켜야 되는군요. 그래서 스케치는 자, 이걸로 커팅을 하겠다라고 해주고 앵글 양쪽이고 new body가 아니라 cut으로 Revolve가 맞나요? 네. 그러면 축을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축 선택. 자, 이렇게 해서 커팅을 하면 다시 스케치 꺼주고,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날 부분은 또 이렇게 특정 각도로 커팅이 돼서 이런 형태로 작업이 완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 부분만 모델링을 했는데요. 이쪽 양쪽의 부분도 보면은 또 그 형태가 이렇게 또 있죠. 그래서 이 부분도 동일한 유사한 방법으로 작업을 하신 후에 지금 만들어진 것들이 이러한 그 feature들이기 때문에 여기 돌출한 거를 제가 안 잡았었네요. 네, 이렇게 다 나와 있죠. 그러면 순서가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어 있는데, 잘못됐네요. 그죠? 커팅. 요것도 순서를 조절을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커팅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이 세 가지 feature는 뒷면에도 이제 뭐 생성이 돼야 되니까 어디 있을까요? 대칭 create에 있었나요? 네, mirror로 해서 패턴은 일단 object가 아니라 하나, 둘, 셋. 네, 이거를 선택하고 mirror plane은 origin에 XY 평면을 기준으로 자, 대칭을 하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앞뒷면으로 다 도끼날이 모델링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거의 요점은 스케치를 다른 평면에 했더라도 그 해당 스케치를 우클릭해서 Refine Sketch Plane을 클릭하고 다른 면을 선택을 해주면 그쪽으로 이동이 되는 걸 배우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패치 부분에서 이 면을 특정 면을 offset으로 offset 시켜서 새로운 면을 만든 다음에 스케치 profile을 가지고 돌출을 할 때 그 지정 만들어 놓은 곡면, surface 면까지 이런 식으로 바로 돌출을 이제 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제가 처음 그 동영상을 녹화하면서 이렇게 그 말도 하는 거라 조금 어색하고 조금 이렇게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끝까지 어색하네요. 참고가 잘 되셨나요? 우리 이병헌 유저님. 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또 다른 또 문의사항이나 이런 알려드릴 내용의 기회가 만들어지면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